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네, 우리가 지난번에 그 믿음의 영역, 말씀의 영역에 거하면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성경을 읽다 보면요, 우리가 마주 대하는 것이 뭐냐 하면, 복을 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고 모든 복의 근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은 어디로부터 오는 것일까요? 우리가 이 고난을 받고 아픔을 경험하고 이 어려움을 초래하는 이런 것도 어디서부터 오고 있는데, 그게 어디서부터 오고 있냐 하면 우리 요한복음 10장에 보니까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은 마귀로부터 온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들이 병들고 고난을 받고 어려움을 겪는 주된 이유가 뭐냐 하면, 마귀가 인생들을 억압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고 마귀로부터 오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10장 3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주셔서 착한 일을 행하셨는데, 이스라엘 온 동네를 다니시면서 마귀에게 눌린 자들을 고치셨다고 되어 있어요. 마귀에게 눌린 자들을 고쳐주셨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 삶을 짓누르고 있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어려움을 초래하고 있는 것이 바로 악한 영적 존재인 마귀라는 사실을 우린 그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예전에 우리 1980년도에 이제 프랑스 과학자 다벤느, 라이엘의 두 사람이 세균이라는 걸 발견한 적이 있어요. 세균. 예전에는 병이 어디서부터 온지 몰랐는데 탄저균이라는 세균을 발견해가지고, 아, 병은 이제 세균에서부터 오는구나. 그때부터 과학자들은 병에 대해서는 이제 이 의학자들은 이 현미경을 들여다보면서 세균을 관찰했던 거예요. 그때는 사람들이 모든 병은 세균으로부터 온다고 생각했어요. 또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하면 바이러스라는 것은 이제 보이질 않잖아요. 그렇죠? 그 현미경으로 아무리 들여다봐도 바이러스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한 반세기 동안, 50년 동안 이 의학자들이요, 분명히 감염이 됐는데, 감염돼서 죽어가는데 아무리 그 병의 원인을 규명하려고 그래도 이 원인이 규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1989년에 비에르 링크라고 하는 사람이 세균보다 더 작은 어떤 미세한 것이 사람들을 감염시키고 있다, 이렇게 했어요. 이게 이제 1931년이나 돼서야 바이러스라는 것을 이제 비로소 관찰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람들이 사람을 감염시키고 병들게 하는 것이 세균도 있지만 바이러스가 많이 사람들을 감염시킨다는 것을 이제 지금은 알게 됐어요. 여러분, 오늘 이제 감기가 요즘 유행하고 있는데, 90배가 우리 우리 호흡기 질환으로 많이 고생했잖아요.
그때보다 90배가 지금 감기가 늘어났다 그래요. 지금도 이제 콜록콜록 하시는데, 저도 이제 작년에 감기가 좀 들었었어요. 지금 완전히 다 나은 줄 믿습니다. <laughs> 근데 사람들이 몰랐던 사실이에요. 세균이라는 것이 있구나. 근데 세균을 아무리 관찰해도 그거보다 더 작은 미세한 것이 있다는 건 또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는 더 미세한 것이 있다는 걸 찾아내서 지금은 여러분 감기도 치료제가 나오고 또 여러 가지 바이러스에 대한 치료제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이 성경은 세균이나 바이러스보다 우리 인간을 더 괴롭게 하고 더 억울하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그 원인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영적 존재인 마귀라는 사실을 너무 분명하고 실제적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바이러스도 없앨 수 있고 세균도 없앨 수 있지만 이런 영적 존재는 어떻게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까? 우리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우리는 승리하고 모든 저주와 고난에서 완전히 해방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그것으로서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도록, 우리의 삶을 정결하게 하고 새롭게 하고 복된 삶을 살도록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보면요, 우리 육체는 낡아지고 있지만 우리의 심령은 어떻게 돼야 된다고? 날마다 새 것이 돼야 된다. 할렐루야. 우리 육체는 낡아지고 있지만 우리의 영혼은, 심령은 날마다 어떻게 된다고요? 새 것이 돼야 한다. 그렇죠. 그것이 승리의 비결이에요. 예. 육체는 낡아지고 있지만 심령은 새 것이 돼야 한다. 여러분, 육체가 낡아지는 것을 되돌릴 수 있습니까? 육체가 낡아지는 건 되돌릴 수가 없어요. 되돌리고 싶어요. 그렇죠? 예, 제가 얼마 전에 어떤 광고를 봤는데 이 화장품 광고예요. 근데 얼마나 과장 광고인지, 이렇게 얼굴이 쭈글쭈글한데 그 화장품만 밟으면 20대로 돌아간대요. 예, 뭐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예, 되돌릴 수 없어요. 제가 이제 늘 아쉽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턱이 사각이에요. 이 사각턱이라, 예, 얼굴이 네모예요, 네모. 그래서 제가 예전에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별명을 뭐 깍두기, 깍두기까지 괜찮았는데 뭐 주사위 뭐 이렇게 <laughs> 별명을 지었었어요. 예. 근데 <clears throat> 이거를 이제 좀 없애보려고 제 조카가 항상 이걸 하고 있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없애는 거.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야, 그 삼촌도 하면 될까? 이거 좀 갸름해질까? 물어봤더니 안 된대요. 예, 뼈를 때리는 얘기를 해요. 삼촌은 뼈야. <laughs> 이게 뼈에서 안 된대.
예, 여러분, 우리 육체는 새로워질 수 없습니다. 예, 어떻게 새롭게 변화될 수도 없고 옛날로 돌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육체는 낡아지고 있다 이렇게 말했는데 그것은 되돌아갈 수 없다는 뜻이에요. 소멸돼가고 있고 죽어가고 있고 이제 다 낡아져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심령은 날로 새 것이 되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새 것이 되다 우리 한번 해볼까요? 새 것이, 이게 되돌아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예. 참 사람들은 새 것을 좋아해요. 예, 새 옷을 사도 좋아하고, 새 집을 샀다고 좋아하고, 새로운 것, 새 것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세상을 다 둘러보세요. 우리 잠언서 1장에 보니까 1장 9절 10절에 보니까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자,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우리 해볼까요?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면 무엇을 가르쳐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새 옷이라고 해도 이미 헌옷이에요. 이게 새 옷이야. 새 옷이라고 해도 이미 낡아져 가고 있고 이미 없어져 가고 있는 이 세상 어떤 것을 가르쳐서 보라 이것이 새 것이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들은 낡아져 가고 죽어져 가고 없어져 가는 것들 뿐이에요. 해 아래 뭐가 없다고요? 새 것이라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해 아래 새 것이라는 것을 다 딱 한 가지를 발견했어요. 예, 우리 육체도 낡아져 가고 있고 다 죽어져 가고 있고 모든 것은 다 헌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심령은 날마다 새 것이 되고 있다. 할렐루야! 이 세상에 우리가 사는 숨쉬고 살아가는 이 세상에 새 것이라는 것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은혜 받은 우리의 심령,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의 심령과 영혼만이 바로 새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영혼은요, 우리의 심령은 나이를 먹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2024년이 됐어요. 이렇게 나이를 한 살씩 다 먹기 마련인데 요즘엔 또 나이 계산법이 좀 달라지긴 했더라고요. 나이를 먹기 마련이지만 우리의 영혼은 한 살도 나이를 먹지 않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새 것이 되고 있고 날마다 온전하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용되는 이 말이 아나카이노스라고 하는 이 말인데, 아나카이노스라고 하는 이 말은 회복되다, 재건되다, 새롭게 되다, 이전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전하게 되다, 완전히 새 것이 되는 그것을 아나카이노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심령과 영혼은 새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게 새 것이 되냐면 우리 야고보서 1장 21절에 우리가 어떻게 새 것이 된다고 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 띄워줄 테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저기 구원할 이런 말 쓰죠. 저 구원할. 네, 저 구원하다고 하는 저 말이 온전하게 되다, 재건되다, 새롭게 되다는 뜻이에요. 저 말이. 근데 너희 영혼을 무엇으로 새롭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심령을 날마다 회복시켜주고, 정말 신기합니다. 여러분 성경 읽으면 신선한 기분이 들어요. 이 공기 자체도 신선해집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재건하고 회복시켜주고 새롭게 만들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 영혼을 새롭게 할, 온전하게 할, 너희 영혼을 온전히 회복시켜서 새롭게 만들어주는 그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읽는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한 것일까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한 것일까요? 우리가 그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여 승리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래요. 아, 하나님 나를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여러분, 새롭게 하겠다고 기도하거나 다짐하거나 결심하거나 구호를 외친다 할지라도 사람의 영혼은 그것으로 새롭게 되지 않습니다. 사람의 영혼을 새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굶어 죽어가는 사람에게 뭐가 중요합니까? 밥을 차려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밥을 차려줬는데 하나님 나에게 배부르게 하소서. 밥을 차려주면 씹어서 먹어야 돼요. 먹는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바로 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할 말씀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어요. 밥을 차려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걸 씹어 먹을 책임은 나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씹어 먹기만 하면 우리 심령이 새롭게 되고 온전하게 되고 재건되어서 승리의 길, 은혜의 길, 하나님의 복된 역사를 능히 이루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심령이 낡고 타락되고 마음이 어두워져 있으면요, 아무리 승리의 길을 걸어가려고 그래도 결코 승리할 수 없는 거예요. 아, 내가 말씀의 영역에 살아야지, 믿음의 영역에 살아야지, 모든 마귀의 역사를 다 없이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지. 어림도 없는 얘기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요, 모든 신실함에 대해서 보상을 주시는 분이세요. 신실한 자가 하나님의 영광과 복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좀 붙드는 그 습관이 좀 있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아침에 읽을 때 깜짝 놀라서 깨지 마시고, 깨면 하나님 나 여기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함께 해주시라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세요. 할렐루야. 저는 제가 청년 때 제가 평생 신앙생활을 잘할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평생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겠습니까? 예, 간절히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하는 중에 제가 깨달은 것이 생각한 게 뭐냐면, 아, 새벽 예배를 하면 되겠구나. 새벽 예배를 하면 <coughs> 평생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미치자 이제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하나님 나 평생 새벽 예배하게 해달라고, 평생 새벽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라고. 근데 지금 생각하면 또 괜히 그런 것 같아. <laughs> 예? 괜히 그런 것 같아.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올빼미과라 새벽에 일어나는 것이 지금도 이제 힘들고 늘 어려워요. 이 올빼미들은 이제 새벽 예배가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그래 새벽 예배를 없애고 저녁 예배를 하시는 목사님도 있으세요. 저 부산에. 그래서 목회를 잘 하시는 분도 있으신데, 그러나 새벽에 일어날 때마다 감사해요. 새벽 예배를 할 때마다 감사해요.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한지 몰라요. 얼마나 감사한지. 정말 그거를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제가 힘겹고 어려울 때 새벽에 이제 기도를 하면, 새벽 예배가 없었다면 이 힘겹고 어려운 걸 나는 어떻게 이겼을까? 할렐루야. 그리고 좋은 일이 있을 때는 또 새벽에 사람이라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좋은 일이 있을 땐 또 하나님 앞에 너무나 기뻐하고 또 감사하게 됩니다. 슬프나 기쁘나 좋은 일이 있을 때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나 저는 이 새벽 예배를 그렇게 사랑하고 새벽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새롭게 돼야 합니다. 그것만이 우리의 승리의 유일한 길이고 승리의 길을 일평생 걸어가는 그 복된 역사가 거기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펼치셔야 합니다. 성경이 닫혀져 있으면 하나님의 영광도 닫혀져 있다고 믿으셔야 합니다. 성경이 닫혀져 있으면 하나님의 복의 문도 닫혀져 있다고 믿으셔야 합니다. 이거를 펼쳐야 하나님의 영광의 문이 열어지는 것이요, 이거를 펼쳐야 하나님의 복의 문이 활짝 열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너희를 구원할 말씀, 너희를 새롭게 하고 회복시키고 온전하게 하고 또 이전에 완전히 더 좋은 상태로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성경을 펼칠 때 그 말씀이 너희에게 이루어진다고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마귀를 이기는 길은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할 때 그 말씀으로 우리 마귀를 이길 수 있어요. 우리 성경 한 절 더 읽어봅시다. 우리 요한일서 2장 14절 앞에 해주니까요, 읽어봅시다. 2장 14절. 저게, 네, 자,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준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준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자, 여기가 중요해요. 자, 청년들아 하고 큰 소리로 시작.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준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예, 강한 자가 됐어요. 하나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심으로써 이 흉악한 자는 마귀를 얘기하는 거예요. 마귀, 영적 존재인 마귀를 이겨. 여기 왜 흉악하다고 하는 말을 하고 있냐면 마귀가 어떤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흉악한 일을 하고 우리 삶 가운데 흉악한 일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심으로써 이 흉악한 모든 것들을 능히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너희는 강하고 하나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너희가 그 말씀으로 마귀를, 흉악한 모든 것들을 이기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모든 것을 충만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에 대해 모범을 보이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광야의 일을 기억하십니까? 예수님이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받던 일을 기억하십니까? 예, 세상 임금이 40일을 금식하고 주리신 예수님을 찾아왔었죠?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승리하셨습니까? 소리를 지르셔서 승리하셨나요? 마귀야! 물러가라! 뭐 이렇게 해서 승리하셨나요? 아니면 인상 쓰셔서 승리하셨나요? 인상은 마귀가 더 잘 써요. 할렐루야. 아무리 소리 지르고 아무리 인상 써도 그것으로 승리할 수 없다는 것이 마태복음 4장에 기록되어 있는 광야의 이야기예요. 예수께서 기록된 말씀으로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록되었을 때 또 기록되었을 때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고 하였느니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희 하나님만 섬기라고 하였느니라. 기록되었을 때 또 기록되었을 때 기록된 말씀으로 할 때 지옥 권세도 두려워하고 마귀도 두려워 떨고 모든 흉악한 역사를 다 가지고 물러가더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내가 낡고 타락되고 어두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결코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없어요. 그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고 그 말씀이 우리 심령에 충만하게 거할 때 기록된 말씀, 기록되었을 때 또 기록되었을 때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는 마침내 승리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화창하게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주일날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주일 아침에 이제 예배를 인도하러 가야 되잖아요. 근데 뭔가 이런 영적으로 이런 어두운 것이 느껴져요. 아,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근데 하나님 말씀이 마음에 떠올라요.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 할렐루야. 그래서 자, 내 이름으로 해봐. 시작. 내 이름으로. 자, 시작. 내 이름으로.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 하면, 마귀야, 귀신아, 잘 들어라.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할렐루야. 주님이 내 이름으로 귀신이 떠나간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마귀야, 잘 들어라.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는 떠나가라. 그랬더니요, 갑자기 휘검은 게 확 떠나가고 얼마나 기쁨이 샘솟는지 몰라요. 그날 주일은요, 얼마나 영광스럽고 복된 주일을 지켰는지 모릅니다. 할렐루야. 그게 왜 그런 승리의 역사가 이루어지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심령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 말씀이 영혼에 거하고 있기 때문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밤이 맞도록 내가 수고하였지만, 밤이 낮도록 물고기를 건지려고 노력하였지만 한 마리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나이다. 할렐루야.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니까 그물이 찢어질 만큼 고기가 거기서 막 걸려 올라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과 영혼을 새롭게 할 때, 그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가 행동하고 일할 때에 모든 원수가 물러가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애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라고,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시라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반대로 우리를 기다리고 계세요. 아무개야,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성경을 펼쳐라. 그 말씀으로 매일같이 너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라. 그러면 그 말씀이 너를 온전하게 만들어주고 너의 삶을 복되게 만들어주고 승리의 삶을 살도록 그 말씀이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새롭게 하여 승리의 길로 인도하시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처럼 육체는 날마다 낡아져 가고 있지만 이건 되돌릴 수 없어요. 안타깝고 아쉽고 억울할 때도 있고 눈물 날 때도 있지만 할렐루야! 아무리 이거 뭐 발라봐야 펴지지 않고, 저희 집에도 뭐 이거 샀어요. 이거 뭐 이게 주름 이렇게 하는 거. 저희 난로에 발라가지고 저도 누워가지고 이거 <laughs> 펴져라. <coughs> 펴지라고 작년에 한 일주일에 한 번씩 했는데 늘었어요.
할렐루야! 이거는 육체는 낡아져가는 것은 어찌할 수 없지만 우리의 심령과 영혼은 이 낡아지고 타락되고 어두워져 있는 이 심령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새 것이 되고 완전히 회복될 수 있으니 이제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은 승리의 영광을 베풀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패배의 삶에 머물러 계지 마시고 승리의 삶, 복된 삶으로 한 걸음 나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오른손에 주먹 꽉 쥐시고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생명이 있습니다. 사람의 말과는 달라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내 영혼아 말씀으로 새롭게 되자. 우리 두 번만 시작. 내 영혼아 말씀으로 새롭게 되자. 내 영혼아 말씀으로 새롭게 되자. 아멘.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했는데, 어떻게 하나님 우리가 아직 변화되지 않은 우리 마음, 아직 변화되지 않은 이런 옛날 생각, 부정적이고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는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습니까? 물어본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 내가 입으로 한 그 말씀이 너의 영혼을 새롭게 한다고 하나님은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면 너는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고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정말 나에게 신실함을 주소서. 하루 동안 7시간 기도하고 성경을 하루 동안 읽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성경을 펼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에게 신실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